폭설에 대비하는 차량용 스크래퍼. 겨울철 자동차 관리의 필수템, 바로 이 자동차 스노우 브러쉬입니다. 이 제품은 눈과 서리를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매일 아침에 귀찮은 작업을 한층 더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. 고강도 ABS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핸들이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. 특히 네 줄의 밀도 높은 PP 브러쉬가 눈을 깨끗하게 쓸어내리는 데 큰 도움을 주며 분리형 디자인 덕분에 보관도 용이합니다. 가벼운 무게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눈 걱정 없는 겨울을 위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텔레스코픽 창문 유리 클리너는 자동차와 가정의 모든 유리 표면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부드러운 극세사 브러쉬 덕분에 긁힘 걱정 없이 창문을 말끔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360도 회전 핸들은 사용 시 편안함을 더해주며 삼각형 브러쉬 헤드로 모서리까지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색상 옵션과 내구성 있는 소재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세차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효율적인 청소를 가능하게 합니다. 자동차뿐만 아니라 주방, 욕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도 활용 가능하니 이번 기회에 스마트한 청소 도구를 추가해보세요. 겨울철 자동차 운전의 필수 아이템, 겨울용 자동차 유리 눈가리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눈과 얼음으로부터 안전하게 차량을 보호해주어 아침 출근길의 번거로움을 확실히 줄여줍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튼튼한 소재 덕분에 바람에도 끄떡없습니다. 고객들은 특히 얼음 서리가 방지되는 효과에 만족하며 매일 아침 신속하게 차량을 준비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겨울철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싶다면 이 유리 가리개는 놓칠 수 없는 선택입니다.